어, 잘했슈. 에.
어이구,
아유, 유유한 니가 그렇지 뭐.
자, 이게 바로 겉절이 성격. 어디 가서 하게?
야매 같아요.
어디에? 그거 어딘?
야매.
그거 어딘데?
여기 있죠, 철문점 옆에.
아, 네, 저 파마하던데.
그래.
아, 맛이 어때요?
가보세요.
가야지. 많이 먹어요.
내가 소야?
예.
난 소 아닐게.
많이 잡사해요.
많이 먹어요.
음.
에휴, 왼수 같은 놈들. 자식 아니야, 왼수야.
맛이 어때요?
손맛이에요. 형님은 돈 떨어지면 필요 없어, 이제. 없자.
음. 음.
어.
됐슈. 고마워요.
많이 답답해요.
많이 잡사요.
내가 소야?
예. 음. 여기 김치님이 주신 오뎅도 같이 볶아줄게요. 이야, 죽인다 죽인다. 김치고 양념이 남아서 음, 김치 양념에 오뎅 싹 해서. 자, 오뎅도. 자, 우와, 시뻘건 김치 양념 오뎅. 스까스까. 우와, 오뎅. 이야.
많이 먹어요, 예?
오뎅 한번 먹어봐, 오뎅. 맛있네. 야, 이거 대박이다.
대박이야, 대박.
이야.
많이 먹어요. 잘 먹을게요.